안녕하십니까, 지광입니다. 오늘은 부탁을 누가 해서 공양이란 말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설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공양하면 그저 우리는 그저 뭡니까? 그저 밥 먹는 거 공양하셨습니까? 그럼 밥 먹는 걸로 이해하잖아요. 그죠? 공양 드셨습니까? 근데 사실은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게, 공양은 밥 먹는 것뿐만 아니라 항상 불교에서는 마음과 몸이 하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 전에 올리는 것도 공양이죠. 이 공이라는 글자를 한번 생각해보면 사람 변에 함께 공자거든요. 공이란 말 함께, 하나 이런 뜻이에요. 사람이 하나다, 하나가 된다. 함께 공자, 베풀 공자, 이바지할 공자 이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 전에 올리는 것만 공양이 아니에요. 내 마음 가운데 부처님 계시는 거니까 우리가 밥을 먹는 것도 내가 육신 따라 먹지만 우리가 잊어버리고 사는 게 있어요. 내 몸과 마음이 하나이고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부처님이 사는 것이다. 그걸 잊지 마셔야 돼요. 우리는 내가 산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큰 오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빛과 공기와 물을 빼놓으면 우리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빛과 공기와 물, 그건 다 부처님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생명도 부처님 거기 때문에 우리가 육신이라고 하는 것도 대단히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왜냐하면 육신이 왜 의미가 있는가 하면 우리는 제가 죽습니다. 태어난 존재는 다 죽어요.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땅에 온 이유는 뭐냐? 부처님의 거룩한 뜻을 뭔가 펼쳐 보이고 성불의 의지를 가지고 이 땅에 온 거예요. 그러니까 왜 윤회를 하는가 하면 달래서 윤회하는 게 아니라 과거생이나 금생이나 내생도 마찬가지지만 결국 부처님의 뜻을 이 땅에 펼쳐 보이기 위해서 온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공양하셨습니까? 라는 뜻은 부처님, 네, 부처님을 얼마나 내 몸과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시는가, 그런 뜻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도 기도 공양입니다. 행할 때 이른바 육바라밀 행하는 것도 행공양이라고 그래요. 음식 공양만이 공양이 아니라 음식 공양, 그 다음에 기도 공양, 행공양, 법공양이란 말도 하거든요. 법공양은 뭐냐? 내가 많은 사람에게 몸과 마음을 다해서 부처님 말씀을 전달하고, 또 남에게 <clears throat> 무슨 얘기를 하면 귀는 내 귀가 가깝습니까? 남의 귀가 가깝습니까? 그럼 내 귀가 훨씬 가깝잖아요. 그것도 내가 남에게 법공양을 하면 그것도 나에게 공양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면 공양의 참뜻은 뭐냐면 항상 부처님 생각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말도 생각과 행동도 이 신심청정, 몸과 마음이 다 하나이기 때문에 색즉시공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언제 어느 경우라 하더라도 항상 이 공양의 참뜻, 뭐 법공양이다, 기도공양이다, 행공양이다. 대표적인 게 우리가 예불 올릴 때 그러잖아요. 계향, 계를 지키는 것도 공양이에요. 공양의 참된 의미는 뭐냐? 사랑은 주는 겁니다. 주고 잊어버리는 거예요. 사랑은 주고 잊어버리는 겁니다. 받으려고 하면 자체 원수가 돼요. 사랑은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남에게, 내가 남편에게 누구한테 베푸는, 그러니까 부부가 만난 것도 뭐죠? 원래 우리가 부부가 만난 이유는 전생에 못다한 사랑을 다시 펼치기 위해서 인연 따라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전생에 못다한 사랑을 베푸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야지 남편에게 아내에게 받는다 이런 생각을 하면 공양의 참된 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 내가 해준 것만 생각하고 받는 거는 뭐라? 해준 것을 줘버리는 거야. 잊어버리고 하면서 받을 것만 생각하면 이거 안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가치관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싸움이 나요. 그러니까 이른바 우리 마음 가운데 천사와 악마가 있는데 천사와 악마를 갖다 뭐라? 정말로 올바른 길로 선도하기 중요한 게 법이고 계고. 그러니까 계를 잘 지킨다는 건 바로 뭐냐? 그래서 교육이 필요합니다. 살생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사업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술 마시고 팔지 말라. 이게 전부 다 뭐냐면 법공양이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공양이라는 게 뭐냐? 부처님 말씀을 제대로 펼치는 거예요. 부처님 말씀 한도 끝도 없이. 여러분, 저 진짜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여러분 진짜 부자 되고 싶으시죠? 제가 프로그램도 운수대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 주고 잊어버리면요, 부처님이 다 아세요.
그걸 잊지 마세요. 죽으선 뭔고 아니요. 내가 몸과 마음을 다해 베풀잖아요. 베푼다는 생각도 없이 내가 베풀어버리면 그 빈자리엔 부처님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항상 몸과 마음을 던져서 정말로 그냥 베푸는 거예요. 그럼 부처님이 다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이루어 주세요. 내가 아들, 딸들에게 뭘 베풀고 뭐 남편에게 아들, 남편에게 아내에게 베풀었다 이런 생각 절대로 버리세요. 이웃에게 내가 이웃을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왜냐? 원수는 전생에 나와 아주 긴밀한 사이였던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세계잖아요. 보이지 않는 세계이시면서 중생들을 사랑했어요. 그럼 육신으로 온 그자가 몸과 마음을 다해서 나의 거룩한 의지를 펼쳐보이면 부처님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겠습니까? 공양의 참뜻은 뭐냐면 베풀고 펼치라. 그러면 내가 모든 걸 알아서 해주겠다. 인과응보입니다. 공양하셨습니까? 이 뜻은 뭐냐면 마음 가운데 부처님을 제대로 잘 모셨습니까? 이런 뜻인 거예요. 공양하셔 밥 많이 드렸습니까? 이게 아니라 당신은 당신의 몸과 마음 가운데 계신 부처님을 얼마나 얼마나 정말 잘 모시고 계십니까? 이걸 질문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공양이라거나 무슨 기도공양, 행공양 이게 전부 다 뭐냐? 계향. 계를 잘 지키십니까? 정향. 참선 열심히 하고 계십니까? 혜향. 열심히 부처님 말씀 법 따라서 열심히 정진하고 계십니까? 해탈향. 그러니까 자꾸만 끊임없이 부처님 말씀 따라 산 사람들은 네, 중요한 건 해탈은 극복이거든요. 열반은 극복이에요. 그러니까 자꾸만 이기심을 깨뜨려 버리면 열반의 길로 해탈의 길로 나가는 거예요. 공양하셨습니까? 라는 뜻은 이제 음식을 드시잖아요. 그죠? 음식을 드시면서 음식 하나에도 뭐죠? 우주가 들어있어요. 쌀 한 톨에도 우주가 들어있고 물 한 방울에도 우주가 들어있습니다. 공양을 하시면서 그 공양의 참뜻 생각하고 이 공양 올 때까지 공양계 보면 나오잖아요. 이 음식이 나에게 올 때까지 고생하신 많은 분들 우주에 있는 무량한 생명체들에 감사드립니다. 공양하셨습니까? 그때 바로 뭔고 하니 정말 우주에 대한 감사함을 정말로, 그러니까 항상 공양할 때마다 어때요? 기도하잖아요. 공양계. 그러니까 공양의 참뜻은 뭐라? 내가 이 음식을 들고 몸과 마음을 다해서 부처님의 거룩한 뜻을 펼치기 위해서 정말로 최선을 다하셨습니까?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공양의 참뜻에 뭔가 크게 어그러짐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네.